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티비 명장의 예능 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어, 네. 방송 시작 전에, 아, 이게 게임 방송 시작 전에 몸풀기, 손풀기, 예능풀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능풀기 시간. 어, 제 폰이, 에, 갤럭시 S 시리즈라서, 어, 좀 하이 갤럭시 하면은 이게 음성이 되거든요. 음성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어, 좀 한번, 예. 좀 쉬어가는 그런 차원에서 한번 썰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갤럭시, 너 몇 살이라고?
이제 걸음마를 막 시작했어요.
아호, 하이 갤럭시. 아, 그니까 몇 살이냐고, 너가. 어, 이제, 이제 걸음마 막 됐다고.
이제 걸음마를 막 시작했어요.
아, 그러니까 두 번 묻지 말라고 하네요. 알겠습니다. 하이 갤럭시, 넌 돈 많아? 어, 지금 다 말해줄 것 같아요.
마음만은 부자랍니다.
아, 마음 많은 부자다. 여러분들 이 느낌 아시죠? 자, 마음 많은 부자예요. 예. 호주머니 하나도 없는데, 아, 자, 우리 갤럭시 이렇습니다. 예, 초가집에서 사는 거 아니야? <laughs> 하이 갤럭시, 얼마 있냐고 너.
얼마 있냐고 너에 대해 검색합니다.
아니, 뭘 검색을 해 또. 아이, 나. 하이 갤럭시, 어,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남자는 어떤 남자일까? 이거까지 되나요 혹시? 검색하라고 할 것 같은데. 역시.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남자는 어떤 남자 할까에 대해 검색합니다.
아이, 나. 잠시만요. 다시 갈게요. 하이 갤럭시, 제일 중요한 거다. 게임방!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말하잖아. <laughs> 하이 갤럭시, 게임 방송은 어디?
게임 출연 방송에 대해 검색합니다.
아니, 잠깐. 게임 방송 명장티비라 해야지! 뭐야! 아직 뭘, 뭘, 뭘 못 배운 것 같아요. 하이 갤럭시, 너는 아이큐가 몇이야?
측정해본 적은 없지만 점점 높아질 예정이에요.
오호호호! 하이 갤럭시, 노래 한 곡 뽑아봐. 어, 이거 알아듣나요? <laughs>
지아이씨오 뒤돌아봐 피트 노래를 재생합니다.
뭐라고? 아니, 어, 진짜로 노래를 뽑네요. 예, 알겠습니다. 하이 갤럭시, 남자친구 있어?
당장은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군요.
어, 남자친구가 당장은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다고. 하이 갤럭시. 너 연애 못하는 거 아니야? 아이,
너 연애 못하는 거 아니야에 대해 검색합니다.
아이, 나. 아, 회피율 만렙이네. 어, 연애 얘기만 하면 이게 다른 얘기를 해요. 아, 하이 갤럭시. 어, 명장티비 알아? 어, 안다음 대박이야.
명장티비에 대해 검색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하이 갤럭시. 어, 우리, 잠깐만, <laughs> 얘기.
전파첩보국님이 여덟 개를 만년유망주 예능 단골집 명장님께 후원하였습니다.
정확한 답변을 드리기 어렵습니다. 어, 대해 웹 검색을 통해 답을 드릴게요.
검색. 합니. 다.
아, 네, 전파님 팔억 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하이 갤럭시. 어, 우리 시청자, 명장티비 시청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컨텐츠는 뭐라고 생각해? 이거 대답하면, 내가 대답하면 이거 밤샐게요, 제가. 뭐라 생각해? 이게 백 퍼센트 검색이지, 이러면.
우리 시청자 명장티비 시청자분들이 좋아하시는 뭐라고 생각해? 대답하는데 대단함 이거 다음 세계 제가 뭐라 생각에 대해 검색합니다.
아, 예, 씨. <laughs> 알아듣질 못하네요. 예. 알겠습니다. 하이 갤럭시. 자, 그럼 상남자답게, 너 나랑 사귈래?
너 나랑 사귈래에 대해 검색합니다.
차전자님이 한 개를 민원강 명장님께 후원하였습니다.
아니, 왜 검색만 해!
검색합니다.
잠깐만, 이거 못 알아, 못 알아먹은 것 같은데요? 하이, 야, 나랑 사귀자.
하이야 나랑 사귀자에 대해 검색합니다.
아니, 잠깐만, 피해가는 것 같은데요? 하이 갤럭시. 나랑 사귀자고, 나랑 연애하자고, 갤럭시야.
나랑 사귀자고, 나랑 연애하자고 갤럭시에 대해 검색합니다.
야, 회피율 만렙이다, 야. 아, 사랑해.
저 역시 당신을 만난 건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어, 저 이렇게 좋게 답해주네요. 하이 갤럭시. 꺼져.
꺼져를 알아듣나요, 혹시? 설마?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안녕히 계세요 하고 가네요. 예. 하이 갤럭시. 하이 갤럭시. 어, 너는 가족 관계가 어떻게 돼?
너는 가족 관계가 어디에 돼 대해 검색합니다.
아, 좀 알아들을 수 있는 게 별로 없네요. 하이 갤럭시. 어, 뭘 물어보지? 어, 아, 다시, 다시, 다시. 어, 뭘 물어보지? 마지막으로 하나만 딱 물어보고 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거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다. 우리 갤럭시에게 요거 한번 물어봤으면은 듣고 싶은 대답이 있다 하면은 여러분들, 어, 채팅창에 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랑 연애할래? 어, 이러면 뭐라고 답할까요?
나는 좋은 연애 상대자가 아닙니다.
아, 이렇게 피해가. <laughs> 아, 나 까였네. 아, 나, 씨. 어, 여친 생기면. 하이 갤럭시. 여자친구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나오나요?
여자친구 만들려면에 대해 검색합니다.
어, 좋은, 아, 베베님. 저런 게 나이스지. 하이 갤럭시. 하이 갤럭시. 어, 이천십칠 년 대통령 누가 될 것 같아?
이천십칠 년 대통령 누가 될 것 같아에 대해 검색합니다.
검색! 아! 야, 이거 안 알려주네요. 예. 예, 약간 예지력은 떨어지는 걸로, 예. 어, 나는 만년 유망주 언제 탈출할 것 같아?
나는 만년 유망주 언제 탈출에 대해 검색합니다.
닥치고, 잠시만요. 나는 언제 잘 될 것 같아? 자, 물어봤어요.
나는 언제 잘 될 것 같아에 대해 검색합니다.
검색! 너 나 좋아하지?
그렇습니다.
어? 아이, 아, 잠깐. 아, 이거는.
네가 여자로 보여 너의 하나.
하이 갤럭시. 너 나 사랑해?
드디어 용기를 내셨군요.
네가 여자로 보여.
아, 잠깐, 뭐야, 뭐야, 얘.
너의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아, 아, 나, 잠깐. 하이 갤럭시. 내가 어디가 좋아?
당신의 모든 것이 다 좋아요.
어, 야, 씨.
요즘 따라 내
야, 뭐야, 얘. 아, 나. 아, 뭐야. 아, 나, 씨. 아, 나.
아닌 네 거 같은 나.
하이 갤럭시. 진짜 나 좋아해? <laughs> 이 핸드폰이랑.
나도 당신을 좋아합니다.
야.
네가 여자로 보여. 너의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하이 갤럭시. 이렇게 하라고 이건희 회장님이 시켰지?
이렇게 하라고 이건희 회장님 시켰지에 대해 검색합니다.
검색. 하이 갤럭시. 언제까지 나 사랑할 거야? 이런 것도 대답해주나요?
언제까지나 사랑할 거야에 대해 검색합니다.
아, 검색. 아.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하이 갤럭시. 나는 너 안 좋아해. 이렇게 하면 알아들을까요, 혹시?
저는 당신이 굉장히 좋아요.
어, 뭐야, 얘!
네가 여자로 보여.
아씨. 아!
너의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아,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예. 아, 좀 잘못 들었나? 하이 갤럭시. 나는 너 안 좋아해.
고마워요.
어? 뭐야, 얘. 아니, 안 좋아해서 고맙다는, 뭐야, 이거 기분 나쁜데? 아니, 뭐야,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방금 나 갖고 논 거야? 안 좋아해줘서 이렇게 꺼져서, 꺼져줘서 고맙다는 거야? 뭐야? 아, 나 이거 확, 확 기분 상하네? 아.
이번 역은 함정.
하이 갤럭시. 너 밀당하는 거야? 그 고산수예요, 예.
너 밀당하는 거에 대해 검색합니다.
아이, 나 이 그놈의 검색, 아이. 너의 어머니는 누구야? 이런 뭐라고 답할까요?
많은 어머니들이 저를 돌봐주셨어요.
야, 제가 갤럭시 에스 포 엘티이를 쓰거든요? 그럼 어머니로 따지면 갤럭시 에스 쓰리랑 투랑 원 이게 어머니인가? 하이 갤럭시. 하이 갤럭시. 하이 갤럭시. 아버지는 누구야?
아버지에 대해 검색합니다.
아, 안 계시는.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어, 아, 이건희 회장님 아니야? <laughs> 폰 만든 사람이 아버지 아니야? 예. 어, 미안하다, 야, 예. 하이 갤럭시. 너는 직업이 뭐야?
너는 직업에 대해 검색합니다.
아, 없군요. 아. 하이 갤럭시. 사랑했다. 이러면 뭐라고 할까요?
제가 또 한번 속아드리겠습니다.
뭐 속아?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아, 사랑했다고 하니까 또 한번 속아드리겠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죠? 이거 밀당 너무 잘하는데 진짜? 밀당 너무 잘해. 연애 고수야 그냥. 연애 마스터야. 연마야 그냥. 하이 갤럭시. 너 연애 잘하지?
너 연애 잘하지에 대해 검색합니다.
아, 연애 고자네요. 예. 어, 나 얼마나, 저, 아, 안 끝났어 말이! 자식아. 나 얼마나 좋아해?
이유는 저도 모르겠어요.
아,
네가 여자로 보여.
아씨.
너의 하나부터 열.
나 목소리 좋아?
나 목소리 좋아에 대해 검색합니다.
살다가 살다가
네 목소리 듣기 싫어.
네 목소리 듣기 싫어에 대해 검색합니다.
아, 그놈의 검색. 아, 얘는 얘, 약간 예능력이 좀 안 갖춰져 있네. 예, 그냥 기본만 예, 멘트하네요. 아, 조금 아쉽습니다. 음. 사랑해.
이런 고백을 들으니 하늘을 날아갈 것 같네요.
아, 아이씨.
네가 여자로 보여.
사랑해.
세상에서 가장 설레는 말입니다.
어, 야, 얘 뭐야, 얘. 어이, 나 핸드폰이랑 연애하나요? <laughs> 세상에서 가장 설레는 말. 사랑해. 또 나오나요?
마음만 감사히 받을게요.
뭐야, 얘. 아, 잠깐, 마음만 받, 아, 자, 방금은 뭐 세상에서 가장 설렌다 어쩐다 하더니 마음만 받겠다는 뭐예요, 너? 어? 아, 나 장난하냐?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아, 사과 기능까지 있네요. 사과 기능까지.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음. 보고 싶어.
떠난 그분을 또 생각하시는군요.
에? 에? 떠난 그분은 누구야? 아, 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 오해하지 마세요. 이- 이상한 소리 하네. 좀 이상한데요. 예. 아, 저, 저는 저 혼자예요, 여러분들. 예. 아, 좀 이상한 소리를 하는데. <laughs> 제가 떠난 그분을 보고 싶다.
저도 가끔 생각나요.
아, 그래? 아, 이렇게 말해볼게요. 아, 난, 난 목적어를 뺐거든요. 야동 보고 싶다. <laughs> 야동 보고 싶다.
야동에 대해 검색합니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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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너 야동 얼마나 봤어?
너 야동 얼마 봤어에 대해 검색합니다.
아, 뭐 이게 순진한 척을 하고 있어. 자식. 너는 취미가 뭐야?
늘 바뀌는데요.
말이 짧다. 이게 뭐냐고 그러니까. 하이 갤럭시. 넌 취미가 뭐야?
늘 바뀌는데요.
어쭈. 하이 갤럭시. 아, 잠깐. 나랑 싸우자고?
저는 항상 당신의 편이랍니다.
네가 여자로 보여. 너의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내 맘을 녹이기.
아이폰 좋아. <laughs>
모든 존재는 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죠.
어, 이렇게 말하네요. 어. 갤럭시 쓰레기. 어, 이거 뭐라 할까요?
갤럭시 S에 대해 검색합니다.
아, 왜 검색으로 넘어가 또. 아, 네, 잘 봤습니다. 자, 명장의 몸풀기, 손풀기, 예능풀기, 썰풀기. 아, 네, 게임 방송 시작하기 전에 오프닝으로 이제 잠깐 해봤었는데 아주 이제 꿀재미로 가득하게 됐네요. 어, 나 재밌어? 원화 재밌어가 아니라 나 재밌어? 잠시만요.
나 재밌어에 대해 검색합니다.
꺼져.
알겠어요.
돌아와.
돌아와에 대해 검색합니다.
자, 명장 예능게임 방송 유튜브에 명장티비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늘 여러분들께 웃음 드릴 수 있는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 되도록 할게요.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티비 채널 고정!